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은 A라는 집합이 어, X들을 모아놨는데 그게 뭐냐면 X는 X가 K보다 작은 이거인 사의 양의 배수. 자, 요거래요. 이게 공집합이 돼야 된대. 얘가 공집합이 되도록 하는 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어떻게 푸니? 뭐 하고 싶어요, 일단? 사의 양의 배수 그래요.
일, 이, 삼.
응?
양의 아 배수 사, 팔,
어. <laughs> 사의 배수 사, 팔, 십이. 그럼 일단 사의 배수 집합을 뭐라고 할까, 나는? 뭐 A라고 할게, 그냥. 얘는 그러면 사, 팔, 십이, 십육 해서 쭉쭉쭉 나가는 애야.
예.
근데 사의 양의 배수, 이거인 상의 양의 배수? X가 사의 양의 배수라는 소린가? 그치. K보다는 작은 사의 양의 배수만 모아놓을 건데 그게 공집합이야. 그럼 원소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치? 그럼 사의 배수는 뭐부터 시작해, 우리? 사부터 시작해. 그러면 X가 만약에, 어, X 구하는 게 아니지, K지? K가 만약에 일이라면 돼, 안 돼?
안 돼요.
되죠. 되죠.
그러니까
K가 일이면, 아, 어, 이게, 어, 이게 없다는 소리지, X가. 그러니까 공집합. 어, 내가 물어본 건 공집합이 되냐, 안 되냐야. 그럼 K가 일이면 일보다 작은 것 중에 사의 양의 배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공집합 돼, 이거는. 괜찮아. K가 이면 이보다 작은 것 중에 사의 배수 없잖아. 요런 원소 없잖아, 그치? 그럼 K가 삼이어도 돼. K가 사면요?
돼요.
돼요. 사보다 작은이니까, 그치? 여기 등호 안 붙으니까 되는 거야. 그럼 K가 오면?
안 돼요.
오면 오보다 작은이니까 사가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되네. 그럼 최대값이니까, 그치? 사가 되겠네요. 됐죠?